따라다라다따 삼영달.
안녕하십니까. 여우강사 최나영입니다. 제가 삼십 일 만에 내 영어가 달라졌다 이제 이 책을 썼더니 너무 왕초보들 공부하기가 좋다고 이제 먹거리나 이제 여행, 취미 관련해서 이제 생활 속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이제 표현들을 모아서 이제 썼더니 참 왕초보들 너무 공부하기가 좋다고 인강 좀 찍어달라고 이렇게 부탁이 쇄도를 해가지고 제가 이제 제 친구 본과 함께 그 삼십 일 동안 공부하실 수 있는 이제 간단한 인강을 만들어 봅니다. 자, 본은요. Say hello.
Hi.
<laughs> 본은 뉴질랜드에서 왔고 그다음에 지금 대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시간은요. 나라가 되겠습니다. Country. 아, 본은 어, you're from New Zealand?
Yes, that's right.
뉴질랜드. 그럼 뉴질랜드 어디 있지? 아, 여기서 여기 있네.
Way down there. All the way there.
<laughs> 호주, 호주 여기 있고 코리아, 아, 한국에서 이만큼 떨어져 있구나.
Yeah.
자, 나라 이제 단어부터 들어가겠습니다.
Korea, Thailand, the Philippines, Vietnam, the U S A.
자, 타일랜드, 타일랜드 그 사람은 이제 Thai라고 하고요. 그다음 Philippines, 베트남, 베트남 하면 잘 못 알아듣고 베트남?
Vietnam.
베트남 or, or Vietnam 이렇게 발음을 해주셔야 되고요. 근데 유에스에이 앞에는 왜 the가 있는 거야?
Uh, because U S, United States, America is the country name. So I would say he is from America or he is from the U S A.
아, 아, 오케이. 아메리카라고 하면 the가 안 붙고 유에스에이라고 하면 the가 붙는 거야?
Yeah.
음. 자, 그다음.
Brazil, England, Italy, Australia, New Zealand.
오케이. 잉글랜드, 영국은 어떨 때 유케이라고도 하잖아. 그러면 뭐가 다른 거지?
England is just one country. Mm-hmm. U K is England, Ireland, Scotland, and Wales. All together.
오케이. 그러니까 오케이.
Northern Ireland.
그래서 영국 이렇게 영국 잉글랜드만 따지면 잉글랜드고 그런데 여기서 웨일즈랑 스코틀랜드 그다음에 Northern Ireland 그러면 일, 이, 삼, 사 네 개를 합하면 유케이가 되는 거구나.
Yeah, and <laughs> Northern Ireland, yeah. That's the U K, yeah.
근데 이게 한 나라지 그러면.
That's a very accurate drawing, yep.
아, 그런데 이게 참 좀 재밌는 것 같아. 왜냐면 아, different culture, different people. 여기 뭐 앵- 앵글로색슨이고 많고 막 컬트가 많고 막 이러잖아.
Uh, and also different languages.
어, 말도 좀 틀리고 그렇지. 그런데 한 나라로 결성이 된 거죠. 좀 약간 특이한 나라인데요. 그래서 이게 네 개를 다 합하면 유케이라고 하고 이만큼만 얘기하면 잉글랜드라고 한다는 거 알아주십시오.
Yeah. I live in Korea, I live in Japan, I live in China.
자, I live in 하면 이제 살고 있다, 어디에 살고 있다가 되겠는데요. 저희 둘은 이제 둘 다 한국에서 살고 있으니까 두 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주어를 바꿔가지고 we로 해볼게요. We live in Korea.
I lived in Thailand, I lived in the U S A, I lived in Australia.
I lived, 아, 조그맣게 드자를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예전에 살았을 때. 그러니까 지금은 한국 살잖아, 보는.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러면 뉴질랜드 살았지.
Yes.
그럼 뉴질랜드 어디서 살았어?
Um, Auckland, Auckland City.
오클랜드? 오클랜드에서 살았어? 아니면
Yeah, 어, 고향은 Auckland 도시 한 시간 북쪽으로 가요.
아, 오케이. 그렇구나. 그래서 나는 오클랜드, I live, I lived in or I lived near 오클랜드 하면, near 오클랜드 하면 되겠네.
I lived near Auckland.
그 다음에 자, conversation을 한번 만나봤, 만들어봤습니다. 자, fox는 제가 해보겠고요. 자, 여행을 갔다 왔어요. Vacation 갔다 온 다음에 그 fox랑 bear랑 아, 대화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우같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곰같이 생겼죠. 그래서 곰이 되겠고요. <laughs> 제가 여우 파트를 해보겠습니다.
Okay.
아, did you enjoy your vacation?
Yes, I did.
Where did you go?
I went to Russia.
Was it cold?
No, the weather was very nice.
이렇게 did you 하면 연음이 돼가지고 막 뒤질래 할 때 <laughs> 죄송합니다. 뭐 뒤질래 할 때 막 이런 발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did you enjoy your vacation? Vacation은 휴가잖아. 그러면 holiday랑 뭐가 틀려?
거의 비슷해. Almost the same. Vacation usually is longer.
아, vacation.
Holiday can be one day.
한국말로 해봐. <laughs> 한국말 되게 잘하잖아.
네.
<laughs>
Holiday는 uh, 휴일. 하루 동안 괜찮아. Vacation 방학처럼.
어.
좀 한 달, 두 달, 일 주, 이 주. 예. Holiday보다 더 길어.
그러니까 holiday는 약간 그 달력에 보면 빨간 글씨 있잖아. 그런 거지. 오케이.
보통. 하지만 holiday, vacation 거의 비슷해. 둘 다 사용해도 돼.
오케이. 자, 그랬더니 vacation 잘 보내서 그랬더니 그래. 그래서 where did you go? 어디로 갔니? 그랬더니 I went to Russia. 연음이 돼가지고요. I went to가 아니라 I went to가 되겠죠. 그래서 러시아에 갔어요. 러시아 가봤어?
No, not yet. 아직 안 가봤어.
아직 안 가봤어? 자, the weather was 날씨가 굉장히 좋았어 라고 마무리를 쳤습니다. 자, 오늘 나라에 대한 표현들 배워봤고요. 그 다음 시간에는 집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Bye bye.
Bye!
다라다라다따 삼영달.